최근 법주사에서 또 다른 성보가 발견돼 불교계와 학계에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.
충북문화재연구원은 이곳 법주사에서 사리를 모셔뒀던 전각이 있었다는 옛 고문서 자료를 토대로.
그, 그 자리가 세존사리각 자리고 그게 이제 공민왕 때에 있었던 거지요.
왜냐하면 그렇지. 충주숭성사 서벽 그 서쪽 회랑에도 앞면은 기가 막히게 잘해놓고 뒤에는 그냥 다 완벽한 발굴을 지금 기하기는 어렵습니다. 그래서
이, 이, 저 장대성을 계속한다는 예, 예.
네. 예, 예.
여, 예.
지금 잘, 잘 남아있거든요.
여기까지 추정하고 있습니다.
이게. 이게 또 원주자 추석일 추석일이에요.
조계종 제오 교구본사 속리산 법주사 앞마당에서.
속리산 법주사와 연구원 측은 보은지역 초등학교 학생들에게 문화재에 대한 인식을 높여주기 위해 발굴 현장을 공개했습니다.
이 지역 학생들한테 이 지역의 문화재를 가르치자, 이해시키자. 그래서 그 이 지역을 사랑할 수 있고 우리 문화재를 사랑.